응, 응. 쟤네는.
눈, 눈 번쩍 떴어.
응.
왔어요.
어, 어서 들어오셔.
안녕하세요.
열어줘? 잠깐만.
가지.
응, 어서 들어오셔. 응, 어서
안녕하세요.
아, 어서 와요.
들어와. 가지 지금 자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응,
가지.
가지.
안녕하세요.
응, 어서 와.
안녕하세요.
<laughs>
가지. 병원 가야지.
어, 가지 지금 자고 있어서. 어이, 출발해야 되네.
그러니까.
어, 출발하자. 저거 가지고 나와.
삼십 분에 가면 되지 않아?
어?
삼십 분에?
어, 어.
삼십 분 넘어서 가도 돼.
저 손톱은 갔다 와서 깎나?
응.
어, 많이, 많이 막혔어?
자고 일어나. 저희 여덟 시 반에 출발했어요.
아, 근데 지금 온 거야?
휴게소 한번 들러서 뭐 좀 먹고.
어.
두 시간 가까이 걸리네?
아, 뭐 먹고 왔대.
한 시간 한 반 걸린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 어. 그래도 막혔네.
만져봐.
응.
도망간 거 아니야?
<laughs> 오래간만에 봐서 그래.
야,
미안해. 저쪽으로 가네.
응, 응.
응.
가지? 가지?
음.
이거 해볼까?
뭘?
뭐? 이따가 이것도 좀 다른 걸로 갈아줘.
응?
이것도 다른 걸로 갈아달라고.
뭐야?
저 리필, 리필.
이거, 이거. 어, 어. 리필. 리필 우리도 있잖아. 그건 또 뭐야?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고양이들이 엄청 좋아한대.
어? 어. 아, 빗질?
그 고무장갑이거든요?
어, 어. 어. 쓰다듬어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오른손이 아니 왼손이네?
어.
<laughs> 그치, 우리가 쓴 거는 오른 양쪽이야, 지금.
어? 아, 이, 아, 양쪽에 있는 거야?
어.
가지 안 좋아하는데?
아니, 아니, 좀 해봐. 자기가 저, 그, 가까이 가서 그래.
일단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
그래? 음. 가지가 근데 지금 졸려가지고,
좋아하네.
이게 약간 혓바닥 같잖아, 고양이.
어, 어. 돌기가 있는 것처럼.
예.
응, 응.
저거 뭐 빗질하는 거야? 뭐야?
아니, 그냥 약간 이제, 예,
어, 쓰다듬을 때. 어.
근데 털도 빠지긴 해, 손에.
엄마가 약간 이렇게, 예, 털도 빠져요.
어, 그럴 것 같아.
아니, 이게 용도가 아예 고양이 그거로
아니요,
아, 원래는
나온 거야.
고무장갑이요.
고무장갑.
아? 근데 일반 고무장갑보다 그 돌기가 좀, 어, 어, 뾰족한 것처럼 약간.
맞아요, 많아요.
아이고, 싫대. 귀찮대. 지금 졸려서 그래.
알았어, 안 할게.
자기야, 뭐.
어, 어. 가지 그냥 놔둬. 어.
음.
시원한 물이라도 한 잔씩 마셔.
음.
응.
지금 몇 분이야?
이십오 분.
오, 조심.
음. 그럼 같이 쉼표해. 뿅. 우리 준비할까? 가지.
어디 가자.
가자, 가자.
가지야, 가지 가자.
너 잘하는 거.
어, 가지 가자.
가자.
우리 가지. 갈까요?
가자. 일로 와.
지금 졸려가지고
가지.
꼬리는 반응을 하는데, 음, 움직이기 싫어.
고민하는 건가?
가자, 우리 여기 타고 갈까?
일로 와, 일로 와.
띠띠빵빵?
응?
응?
어, 어머,
어이구,
왜, 왜, 왜?
어머.
비켜, 비켜.
왜, 왜? 도망가는데?
어. <laughs> 어.
안 들어간대?
지금 졸린데 방해하고 있어, 지금.
아니, 이제 병원 가는 걸 아는 것 같아.
에이. 아이고.
근데 가야 돼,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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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은 들여보내야지. 여기서 애를 내리면 안 돼. 가지 스스로 내려와야지. 가지야! 우리 띠띠빵빵 타고 가자. 응? 가지. 지금 잠을 못 자서 그래. 자야 되는데. 이게 잘 시간이 겹쳐가지고. 가지. 가지 내려올까?
추루 줄까?
그래, 그래. 뭐 하나 주자. 또 이런 일은 처음이네.
졸린다. 자기 뭐 걱정하지 마.
줄을 저쪽에 있어.
나한테 막 그랬잖아요.
어? 이런 경우 처음이야.
아, 추루 다 먹었네, 이제?
어어.
쇼를 또 시켜야 되겠다.
가지?
그 하루에 한 개 먹이는 거야.
얘가 지금 이걸 알 텐데, 츄르라는 걸.
가지. 그 조그만 접시에다 줘. 조그만 접시. 고양이 접시.
이거.
가자. 아주 꼼짝을 안 하네. 어쩜 좋아. 어휴. <laughs> 아예 자리를 잡는데? 어?
자세 취했어.
가자, 이거 먹자.
이제 자리 옮겨줘.
일로 와.
필요 없대.
아, 입맛 다신다.
입맛 났으면 다시는데 필요 없대. <laughs>
그래, 가자. 가야 돼.
가자.
늦어.
어, 왜 그렇게 하지 마. 어, 어, 어.
옳지. 일로 와.
저기 식탁에다 한번 올려볼까?
어, 식탁에다 갖다 놔.
보고 내려오게.
가자, 이거 일로 갈게.
내가 내가 그까짓 거에 속겠어. <laughs> 이러고.
어?
내가 그까짓 거에 속겠어. 이러고. 어?
이제 이거 이거.
로청이 와도 안 피하는데. <laughs> 아유, 너무 웃겨가지고.
이리 와. 어?
가자, 가자 이제.
이제 알아.
나 안 할게 그냥.
어.
어?
아, 근데 저기 너무 높아서 안 돼.
뭐가
한 칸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아. 오,
저거 봐. 노, 어,
아, 글로 가.
오.
높으면 더 높은 데로 간다니까. 그래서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애 스트레스 받아.
자기야, 자기를 자기가 카메라를
응.
어, 이거 가져봐.
잡고
알았어.
어, 화났어, 화났어.
자기 피하는 건가?
가자, 이리 와. 할미. 할미. 응, 잠깐만. 응, 가지. 응. 먹어. 옳지. 옳지. 또 여기, 여기, 여기. 어? 야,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다 놓을게.
자기 자기
이쪽으로 와야지 할미가 안 올 수 있는데 거기 있으면 안 올 수가 없어.
자기가 뒤로 조금 더 나와. 자기 좀 피해서 다니는 것 같아서.
응, 응.
날 피해서 다닌다고
어,
아니
지금?
어.
약간 졸리니까 응, 귀찮아서.
어, 졸려서 그래 지금. 가만 있어봐. 어디 할미가 여기 올라갈 수가 없는데? 우리 가지? 응? 응. 아니 아니 아니. 어, 요렇게 하려고 그래. 쓰다듬어 주려고 그래. 여기서는 안 올 수가 없어. 너무 높아서. 옳지. 그래. 옳지, 잘했다. 여기다 놔줄게. 어, 앞으로 좀 와. 응, 다 먹어.
원래 늦으면 할머님한테 다 혼나는데 가지는 안 혼나네.
야, 먹는 데는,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려. 근데 고양이를 건드리니?
<laughs> 뭔 소리야?
가지를 건드리니?
<laughs> 사람은 건드리잖아.
<laughs> 다 먹었어? 글로 갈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가지. 어, 이리 와. 어, 할미, 할미. 어. 어. 아, 아이고, 너희 들어가 있어야 되겠다.
우리 들어가?
어, 들어가고.
들어가 있자.
가지야, 이거 말고 핑크색 어딨어, 그거. 이건가? 아니.
영상까지 끊을게요.
아, 우리 가지. 어우, 그 와중에 또 하늘은 멋있네. <laughs> 가지 꼬리. 가지 꼬리. <laughs> 아.
어디? 야, 어디가? 그쪽 말고.
저기 가면 돌아와. 끝에 가면.
<laughs>
어, 거기다가 낚싯대
아이고.
아니, 다시, 다시. 아.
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엄마.
어우.
아이고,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괴롭혀.
이거, 이걸로 바꿔봐. 파란색 바, 방울 소리 나는 걸로. 새거 좋아하니까.
가지 새거, 새거.
와, 예쁘다.
아이고, 일로 와.
어, 거기 바닥에다 놔. 어. 가봐. 그 흔들어야 되는데 손으로 흔들면. 지금 너무 신경이 많이 쓰여. 가지야, 가지야.
가지가 나 쳐다보는 것 같아.
어, 웅니 쳐다보는 거야 지금.
숨어야 되는 것 같아.
아니 왜 졸린데 와가지고 이러셔? 이러는 거야 지금. <laughs> 졸리 왜 자려고 하는데 와서 귀찮게 하는 거야?
옳지. 쭈루, 쭈루.
이러고.
옳지.
옳지. 아유, 먹을 때 안 하면 안 되는데.
응?
어, 살짝 살짝.
가지 나 공격 안 하겠지?
안 해.
이렇게 못 올, 못 올라가게 등쪽 막아야 될 것 같아.
옳지.
어쩔 수 없어. 자기 안 물어.
아니 근데
예전에 백 퍼센트 믿음이 있었는데 약간 불안한. 어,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봐 안 된다니까. 그 자리에선 안 돼. 그 낮은 쪽으로 와야지.
아, 내가 딱 잡았으면 됐는데 내가.
어, 안 물어.
과감하게 해야 돼.
가자, 가자. 응? 쭈루. 쭈루.
<laughs> 가지 이런 경우 처음이어가지고.
아, 더워.
병원에 전화할까? 조금 십 분 정도 늦는다고?
응, 응.
가자.
어휴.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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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가자. 어, 가자, 후진해. 어, 후진해, 후진. 그렇게 하지 마, 애 괴롭혀.
가자, 이거, 이거, 이거 니 좋아하잖아, 이거, 이 농장.
이 동장을 안 보이게 아빠 방 쪽으로 옮겨봐봐. 그리고 너도 나오지 말고, 어,
응.
저 추를 저기 위에 있어요.
어, 어, 아빠랑 나만 있을게, 여기.
가자, 이리 와 이제. 가자. 그 목소리도 내지 말고 있어. 가지. 자기가 추루 좀 줘요. 응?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
뭘 아무.
또 본성이 나오는구만 또.
아, 일로 와. 가지. 지금 추루에는 관심도 없어, 얘.
그래도 우리가 유도를 해봐야지. 그렇게 하면 안 돼. 스트레스 받아. 에이.
이씨, 병원, 아, 병원 못 가겠다.
그럼 다음 주에 간다 그럴까?
뭐 그래도 되고 안 되면
어, 어. 오늘 안 될 것 같아.
어, 거기 전
뭐 어차피 급한 거 아니니까. 그럼 다음 주에 가자. 네, 어차피 지금 졸려가지고. <laughs> 어, 어, 어.
연락할게요 그럼.
지금 애견장 안 들어간다고.
지금
아니, 이 패도크를 해놓으니까 얘가 피해.
하늘에, 하늘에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는다 그래. <laughs> 지붕 위로 올라갔다 그래, 지붕 위로. <laughs> 지금 우리 가지 구름 위에, 구름 위에 있어.
패도크를 제일 잘 사용하네, 오늘.
그, 딱 알아, 그리고.
할미가 부엌에서 일할 때도 여기 올라가서 앵앵거리거든. 자기 좀 쳐다보라고. 아유, 가지야, 가지 그냥 있어. 그래. 가지 쉼표. 뿅. 가지! 가지! 아이고, 쿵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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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그루.
아이고, 내려왔구만, 저새.
아이고, 우리 가지.
이제 내려왔어.
<laughs> 잘했어. 응, 가지 잘 자고 있었어? 할미 금방 왔지? <laughs> 가자. 우리 가지 또 맛있는 거 하나 줍시다. 자기 손 씻고 추루를 하나 먹일까요?
출구?
응, 응. 하하. 우리 가지 잘 자고 있었어요? 응? 응. 가지 오늘 병원 가기 싫어서 그랬어? <laughs> 오늘같이 그런 거 처음이다, 가지야. 너 이 년 만에 처음이다. 아이, 어쩜. 가지도 싫은 거 표현을 하는구나. 어? 잘했어. 싫은 것도 표현하고 살아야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어, 이 거의 다 먹었네?
어, 어. 주문할 거야.
추루 먹자.
가지 가서 맘만 맛있는 거 먹자.
아, 아까 추루 얻어 먹어서 별거.
<laughs> 아, 아까 먹었구나.
이거 뭐.
괜찮아. 하나 더 먹어도 돼.
아예 안, 안 오는 모양인데?
음, 여기서 줘요. 그냥.
아니, 무슨 소리야, 안 오는 뭐.
아이, 그냥 여기서 줘.
담지지 마.
아, 그럼 mini treat을, mini treat 몇 개.
미니트리 줘?
응, 응. <laughs> 가지 잘했어.
우리 가지. 어디 보자. 기저귀, 발. <laughs> 할비님이 미니 treat 주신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응. 옳지. 잘 먹었다. 다 먹었어, 가지. 다 먹었어요. 어이구, 어이구, 쭉쭉했어. 어이구, 쭉쭉. 이제 가지 쉼표해. 할머니 옷 갈아입고 올게. 옳지. <laughs> 할머니 옷 만지는 거야? 응. 가지 쉼표하고 있어. 할머니 옷 갈아입고 올게. 뿅. 뿅, 가지.